아, 저는 그 와인 한 병에 그냥 한번 자빠졌었어요.
아유, 나 와인은 평양에서 본 적이 없구만.
야, 평양에 와인, 위스키, 뭐 꼬냐크, 뭐 저기 양주 막 이거 다 있었어.
역시 급이 다르다. 우리는 청주하고
압니다. 파는 게 다 있지만 그거를 일반인이 그거를 사서 먹는다는 것은 난 또 상상을 못했네.
그래.
난 가난한 학생
나
기껏 먹어야 산삼술 먹었는데.
시절이니까.
카운터에서 양주 한 잔에 700원에 팔았던 여자요.
아, 맞아 맞아. 너 식당 카운터에
응.
근데 어떤 남자가 와인을
있었구나.
내 남친인데 내가 말했지.
어떻게 생겼어? 못 말했어.
홍길동보다 더 잘생겼어.
오, 잘생겼네.
뭐 하는 사람이었는데?
응, 뭐 하는 사람이? 어떻게 만났어? 그게 중요해.
어떻게 만났긴 대학 때 만났지.
아, 대학교 때. 대학교 때 자기 몇 살이야?
음대 다닐 때. 내가 묵은 돼지니까.
18.
<laughs> 18.
18살에 만났다고?
내가 2000년도에 졸업했거든. 대학 다닐 때 이제 우리 보면은 그 경비서거든요.
응. 응.
경비서는데 와인을 가져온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와인 한 병이 너무 아니야.
술 안 먹잖아, 자기.
난 술, 알코올 알러지가 있어서 못 먹는데 와인은 먹더라.
와인은 과일 음료수 같으니까.
와인은 괜찮아. 와인은 이제 과일물을 발효시킨 거잖아.
응.
그건 괜찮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꼴짝꼴짝 계속 따라주는 거 이렇게 먹었는데 한 병을 먹게 된 거야. 그 다음에 머리가 있잖아. 너네 풍선 알지? 풍선이 이렇게 붕 뜨잖아. 공기 들어가면 이제 머리가 커지는 것 같아.
어, 마음의 붕붕.
이렇게 머리가 막 풍선처럼 이렇게 커지는 것 같더니 붕 뜨는 것 같더라고. 그러더니 아.
왜냐하면 술을 하나도 안 되던 사람이 그것도 심지어 와인을 마셨기 때문에 그런 취하는 기분이 훨씬 더 심했을 거예요.
<laughs> 몰라. 뭐지? 아야 생각 안 나는 거.
블랙아웃.
블랙아웃 된 거야.
거기서 아예 생각이 멈춘 거야?
없었어.
근데 다른 애들도 다 있잖아.
그냥 내가 피아노실에 있더라고. 이제 있잖아.
몸은 다 괜찮아? 정상이야?
몸은 다 괜찮아.
어.
근데 내가 그 작은 피아노 연습실 방에 누워 있더라고.
응. 어머야. 누가 거기다 눕혀놨어?
내 남친이.
남친이? 아, 누가 다칠까 봐 아까워서.
응, 응.
응.
거기다 이제 탁 숨겨놓은 거지.
응.
근데 모르겠어. 뭘 만졌는지는. <laughs> 내가 블랙아웃 돼가지고 모르겠어.
그 남자가 몇 년 사귀었어?
1년 사귀었지. 1년 사귀었는데 요놈 새끼가 잘해줬지.
1년 사귀었어? 자기한테 잘해줬어? 어떻게 잘해줬어?
MP4도 이제 주고 자기 포야.
MP3가 아니고 4야? 어.
화면 다 나오는 거.
어메.
그 영화 화면 음악 다 나오는 거. MP4 요만한 건데. 그러니까 그것도 뭐 아무튼 선물은 나한테 많이 했지. 잘해줬지. 근데 1년 있다가 저기 뭐지, 딴 여자. 이게 신입. <laughs> 1학년 들어오는 신입하고 사귀더라고.
딴 여자고 좋아하고 자기를 배신하고.
나 1년 딱 사귀고.
어머나.
그래서 나는 그때 아, 죽고 싶었어.
상처받았구나.
로미오 줄리엣. <laughs> 줄리엣처럼 있잖아. 언니, 쟤를 칼로 폭 죽여주고 나는 <laughs> 아파트에서 떨어져 죽을까.
응. 너 얼마나 상처받았겠니?
그러니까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응.
아, 첫사랑이면 보통 그렇게 되면 상처 좀 받나 보죠.
응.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
응.
그때 너무 상처받았어.
아, 그러면 북한에서 그렇게 연애를 하면 보통은 그 남자가 여자한테 선물을 주거나 여자가 남자한테 선물을 주는 게 자신이 가진 경제력만큼 해주는 거예요. 누가 여자가 더 많이 준다, 남자가 더 많이 해준다, 이건 없어요.
그런 게 없어.
음,
좋아하면 서로 좋아하면 남자든 여자든 다 주게 되어 있어.
맞아.
어.
근데 나도 선물 줬어.
뭐 줬어요?
어, 나 받기만 하진 않았어.
뭐 줬어?
아다리스라는 <laughs> 단복도 한 벌 선물 주고, 어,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디다스, 아다라스,
어. 아다라스라 그랬거든.
북한에서 아다라스라지.
어, 아다라스라 그랬거든.
아디다스.
근데 아다라스 단복도 선물해주고, 어, 어, 그다음에 구두 있지.
야, 그거 큰 거 선물해줬다. 그거 외화 상점에서 파는 건데, 아다라스.
어, 구두 또
구두 주니까 도망가지. 나도 신발 주니.
가죽 구두.
통도 커라. 여기는 그냥 두부만 대접했는데, 아, 여기 옷도 사줬구나.
나 신발도
<laughs>
어, 가죽 구두 있잖아.
사줬다니까.
그 완전 빠딱빠딱한 거 있잖아. 개미가 딱 올라가서 따라락 미끄러질 구두.
나는 운동화, 운동화.
아, <laughs> 가죽 구두.
아, 그런 거 사줬어요?
어. 그런 것도 사주고.
가죽 구두 비싼데.
그거 비싸거든. 평양에서 가죽 구두 엄청 비쌌어. 난 받은 것만큼 줬어.
그다음에 두 번째 사귄 남자 군인이 있었다면서.
음, 음.
자기 군인은 찼대 또.
몸 안 줬어.
군인은 샀다.
어.
아, 군인하고 사귀었어요?
어?
군인은 어떻게 사귀어요?
야, 야, 거기 있지.
아, 군인 못 사귀어봤구나.
허위사령부 다니는 애들 많았어. 그 저기 뭔가 평양학생수련장 거기 뒤로 넘어가는데 거기가 허위사령부거든. 어, 거기에 허위국 애들 많았어.
그 중학생이, 아, 그렇긴 하지.
땅꼬바지 입고 엄청 키 크고 있잖아. 잘생긴 애들 많았어.
군인이 많긴 해도 그거 어떻게 사귀어요?
음. 날 따라온 거야? 지하철?
아, 너희는 그렇게 사귀었어?
지하철? 어, 지하철.
나는 16살 때 우리가 그 4월 25일이면 군대 초소 가잖아. 군대 초소 가면 학교에서 뭐 벙어리 장갑이라든지 수첩이라든지 먹달개라든지 무슨 뭐 그다음에 이제 쌀 모아가지고 떡을 함지에다 이만큼 해가지고 콩나물 무침 또 이만큼 해가지고 그 우리 학생 소년 예술단이라고 해가지고 8명이 몽땅 다 그 초소에 찾아간단 말이야.
네.
그 초소에 찾아가면 인민군대 아저씨들 뭐 명절을 축하합니다 뭐 이렇게 하고 떡 주고 뭐 주고 그다음에 선물 다 나눠주고 오락회 시간이 있어요. 그럼 오락회 시간이 다 끝난 다음에 짝 한 명씩 다 이렇게 군인들하고 묶어가지고 밖에서 무더위를 하거든.
음,
근데 평양에서 언니하고 나하고 짝이었거든. 근데 그 오빠가 28살이랬어. 자기 이제 다음에는 제대한대. 거기는 보니까 두 줄이던가 석줄이던가 걔가 분대장이었던가 뭐 그거였던가 그거였어. 그러면 야, 내 제대되면 너 데리고 가도 되는, 너 데리고 가려고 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이고야.
춤추면서.
아이고야. <laughs>
<laughs> 무슨 노래지 그게? 딴딴딴 따따따따라따따 딴따따 따라라따라따따 이런 춤 췄잖아. 어? 그 춤 추면서 지금 그 사람이 뭐라는가 하면 나보고 야, 내 지금 다음에는 제대되는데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음, 음, 음,
나 저 아직 고등학생입니다.
음.
<laughs> 고등학생이라고. <laughs> 우리 집에 찾아왔댔다니까. 나 6학년 때.
와.
어,
군인들이 막 그렇게 꼴쩍댄다니까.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우리 딸은 아직 어려요.
어,
그러지 말라요.
어.
찾아오지 말라요. 다시는 막 이래.
중학교 때.
어? 중학교 때.
근데 이제 그 나도 이제 약간 그 고등학교 때 약간 성숙해가지고 이제 사복을 입으면 처녀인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뭐 버스 정류장에서 뭐 지하철 정류장에서 이렇게 집까지 따라가지고 아이고 얘는 아직 애기라고 막 이래. 우리 엄마가 이렇게 스토킹 뭐 스토커
남자들이 막 따라왔대.
어, 그런 것처럼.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았었어.
북한은 스토킹 많이 하잖아.
근데 얼마나 예뻤겠어요, 언니.
너한테 예뻤지.
지금 데리고 왔는데. 어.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는 막 그렇게 아무튼 예 그렇게 해서 막 욕해가지고 막 다 보내고 했는데 그 허위사령부에 다니는 그 오빠는 이제 계속 이제 나를 이제 뒤따라온 거야.
어떻게 만났어? 아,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가지고 고모네 집에서 내가 대학 다녔거든.
아, 아,
고모네 집이 대동강구역이야. 우리 집은 중구역이고 고모네 집에 온 거야. 근데 우리 고모는 거기에서는 완전 개방이야. 그 사람을 집에다 들여놓고
아, 고모는 막 마음에 들어했구나, 그 사람을.
어.
그 사람을 집에다 들여놓고 소파에 앉혀놓고 내가 올 때까지 기다리게 하는 거야?
어. 아, 고모한테 뭐 렘을 줬다, 그 사람이.
그러네.
뭔가 잘한 거로구나, 고모한테.
쌀 한 배랑 가지고 왔더라고.
어, 고모가 그걸 따던 거 사갔어.
고모한테 쌀 한 배랑 준 거야.
너네 집에 줘야지 왜 거기다 주니?
아니, 얘가 학교 거기 다니니까.
아니 그러니까 내가 거기서 왔다 갔다 하니까.
거기서 밥 먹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딱 왔지. 고모 누구야 이 사람? <laughs> 그랬더니 너 좀 만나보고 싶대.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이런 사람을 왜 집에 안 불러들이냐고. <laughs> 고모 그랬거든. 그러니까 아유 야 너 이젠 다 컸어. 빨리 나가서 만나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둘이서 대화해봤어.
그래서 나갔지 둘이서 뭐 아파트 옆에서
어, 어, 어.
무슨 얘기합니까? 남자 여자 만나서.
아파트 담벽에 이렇게 딱 이렇게 서 있는데 키가 180이야.
무슨 얘기했어? 어.
이렇게 하고. 아 이제 고모한테 이제 나의 이름이랑 이렇게 성격에 대해서 다 얘기를 들었나 봐.
정호나 마음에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나? 응.
우리 고모 별의별 소리 다 했더라고. 그때는 많이 상처받았으니까 남자가 다 이제 뭐라고 하면 될까? 나한테는 남자들이 신뢰를 잃은 거야.
적인 거지. 이런 적, 어, 어.
맞잖아. 뭐 이제 첫사랑하고 상처받았잖아. 1년 있다 딴 여자 갈아탔잖아. 나한테 말도 안 하고. 근데 내가 뭐 열받아가지고 기싸움까지 때렸어. 아니 나 쿨한 여자야. 너 나랑 헤어지고 딴 여자 만나야지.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숨기고 딴 여자 만날 수 있어. 나는 우리 주변에 이렇게 내 친구들 있을 거 아니야. 쟤 바람둥이다. 쟤 만나면 안 된다. 뭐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아니야. 난 내가 잘났기 때문에 쟤는 바람둥이라도 나만 바라봐. 절대로 바람 안 펴. 이랬거든.
근데 너를 배신했으니까 너 얼마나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지금 얼마나 열받았겠어. 그래서 나는 그때 당시 남자에 대한 신뢰를 잃었기 때문에 저는요 남자 다 개같이 보여서요. <laughs> 돌아가세요. <laughs>
그 군인 보고, 그 군인은 너한테 좀 순종적이었을 것 같은데.
아니 생긴 것도 순둥순둥하게 생겨가지고 그러니까 엄청 막 이렇게 그 순진한 남자한테 그런 상처적인 말을 한 거야.
그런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되지, 가시나요? 사람 보고 덤벼야지. 보고 악하게 놀 사람인지 순둥순둥하게 할 사람인지.
근데 어?
아니, 근데 제가 궁금한 게 그냥 길에서 보거나 이렇게 얼굴 봤는데 그게 마음에 든다고 해서 막 따라오는 거.
이거 범죄 아니에요?
야, 북한에는 스토킹 많아.
아, 북한에서는 그게 범죄 아니야.
야, 없어.
아, 그래? 한국은 그게 범죄인데 북한에서는 남자들가 줄줄줄줄 따라와.
야, 누가 갖다 고발하는 것도 없어.
나는 진짜 많이 따라왔댔어. 많이 막 따라왔는데, 아, 그러니까 우리 오빠들 있고
여기는 3명, 여기는 한 트럭.
나 자동차로 따라다녔어.
오빠들이 있으니까 우리 집까지는 못 들어온단 말이야. 오빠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달라.
맞아, 맞아, 맞아.
어? 집에 큰 오빠가 있잖아.
그치.
야, 큰 오빠가 뭐 무서워 보이는데 그 뭐 어떻게 집에까지 들어와.
아, 근데 왜 나는 안 따라다녔을까?
근데 나도 군대 한번 사귀어봤는데 차표대로 우리 집에 왔다가 그 사람이 함흥에서 온 사람인데 쏘이 달았더만.
음, 어,
근데 우리 거기 왔는데 지금 차표는 뗐는데 기차는 안 오는 거야.
어.
<laughs> 기차는 라진에서 떠나지 않는 거야. 연착돼가지고 학성인가.
그래, 연착되지. 어, 어.
연착돼가지고 학성에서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 지금 하루 머물고 지금 다음 날 머무는데 우리 집에서 못 머물고 우리 큰오빠네 집에서 머물게 해줬어. 그러다 보니까 내가 왔다 갔다 가면서 아, 기차 오냐 안 오냐 이걸 하면서 그 사람하고 한 하루 이틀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대화를 했는데 그 남자가 막 나 좋아하는 거야.
왔다 갔다. 아,
자기 부대 이름, 자기네 집, 엄마, 누이 막 주소 막 전달해 주면서 동무한테 좀 좋아한다고 말해도 되겠습니까?
음,
우리 같이 좀 결혼해도 되겠습니까?
음.
뭐 이런 것까지 물어봐요. 나 아직 어려가지고요. <laughs> 영철이 있다는 말은 참 말 못하고 <laughs> 양다리를 못 치겠는 거야. 근데 보니까 영철이보다 너무 잘났어.
어.
영철이는 동갑인데 나보다 키가 한 요마이 더 크는데 아니 여기는 이마이가 커. 이마이가 크고 그리고 군대 생활 이거 격수를 했으니까 어깨가 벌써 딱 이렇게 넓어.
그치.
어깨가 넓고 이렇게 탁 나 안아주면 거기에 이렇게 탁 이렇게 안기게끔 그렇게 생겼어.
체격이. 어, 어,
근데 영철이는 어깨가 좁아 요놈 자식은.
그럼 영철이 탁 차댄지 알지?
어,
그리고 키도 그렇게 작아, 언니?
키가 작아 나한테서 요마이 그러니까 나하고 성은 비슷하지.
어.
이렇게 되지. 북한 남자들이 별로 키 안 크잖아. 근데 여기 군대는 벌써 있지.
아,
그 겨울에 이렇게 막 누빔 동복 입고 벨트 탁 이렇게 탁 각디반 떴는데 야 멋있더라야.
멋있지. 멋있지. 응, 응, 응.
진짜 멋있더라. 근데 뿅 가게 생겼더라야. 근데 보니까 아니 뭐 자기네 엄마 아버지 이걸 막 말하는데 성분이 와 되게 높은 거야. 엄마 우리는 성분이 안 좋아 평양에서 추방된데 이 말을 차마 못 하겠는 거야.
아,
아 내가 얘하고 살면 얘 또 나중에 뭐 이제 높은 간벌로 이제 쳐야 되는데 뭐 아 가시집이 성분이 안 좋아가지고 평양에서 쫓겨밀려 해가지고 자기가 발전 못한다고 날 또 구박할 거 아니야? 차라리 그러면 까치까치길이 영철이가 훨씬 낫지 하고 있거든요.
그때 현명했다, 야. 그런 생각 할 것
음,
난 그런 생각 다 했어.
같으면.
음,
나 같으면 그냥 무작정 뭐 누가 좋아한다고 하면 그런가 보다 했을 건데 다들 막
사탕도 주머니에서 한 줌 꺼내주는데 박하사탕. 군인들 주머니에 박하사탕 있는 거 알아?
음.
이게 군무를 서면서 이렇게 잠 자지 말라고 박하사탕을, 그러니까 요 가방, 전투 가방 같은 거 있는데 거기 안에 박하사탕이 있더라고.
박하사탕 먹어봤어. 음, 음.
박하사탕 나한테 꺼내주고 어깨에
야, 박하가 엄청 세. 북한 박하사탕은.
입안이 싸한 거 알아?
어, 치약 쫙 하는 것처럼 있지?
어 맞아. 야 근데 야 민지야 나 이렇게 해주는데 남자가 어머 나 그때 감정이 되게 좋더라.
난, 응.
야. 다 이렇게 어깨에다 이렇게 해주면서 동무랑 나랑은 너무 키도 잘 맞는 것 같아. 뭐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언니가 좀 끼가 많았구나. 그 무슨 남자들이 그렇게 절절 따라다닐 정도로 끼를 부렸어요.
야, 기 안 부려서 남자가 좋다는데.
어디 보자, 이제 꼬랑지 흔들린 거 아니요?
<laughs> 얘 좀 봐봐. 야, 야,
내가 봤을 땐 네가 더 형편없이
<laughs>
여기가 끼가 많지.
해가지고 끼가 많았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하면 나는 끼가 없어.
이실직고해.
하연아, 나는 진짜 끼가 없어.
어머나, 맞아. 아니, 무슨 숱한 남자들이 엄청 따라다니는데 무슨 끼가 없어요?
야, 난 세 명이야. 자, 자기는 트럭으로 따라다닌다. 나는 세 명이야, 세 명. 근데 세 명인데 내가 남자하고 잠을 자봤니?
아니, 아니, 언니.
뽀뽀를 해봤니?
나는 한 줄이 안에 한 명도 못 씌워봤다, 야, 진짜.
트럭으로 따라다녀도 나는 만나지 않았다니까.
하인아, 후회되지.
갑자기? 아, 난 진짜 좀 연애를 못 해보고 온 게 좀 후회가 돼.
연애를 하면 밤에 졸음이 안 온다.
아,
내일 영철이 만나서 또 어떤 얘기를 할까? 막 이 얘기를.
<laughs> 언니 지금 약 올리는 거야, 얘를?
그 정도로 좋아?
진짜 너 그런 기분을 했니?
어? <laughs>
나 그래서 그 노래 있지.
없지, 없었지, 얘는.
뭐 예를 들면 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이게 너무 나는 공감이 된다고. 그때 막 영철이랑 연애할 때는 막 그런 감정이었거든.
응.
소년과 소녀가 막 사람들 없을 때 손잡고 하 이렇게 하면 영화관 저걸로 가는데 사람들 없을 때 새까말 때 이러고 가다가 저기서 시꺼먼 그림자 나타나 탁 이렇게 하고 나 아닌 척하고 어?
나도 그랬어.
아닌 척.
평양에서 있잖아. 자동차 불이 딱 비쳐 섬 잡고 가다가 밤에 그거 나야 돼.
야, 그다음 철길 있지? 철길에 가면 레루가 이렇게 있잖아. 여기 영철이 서고 나야 이렇게 서가지고 둘이서 손잡고 아 이렇게 하면 지나가고 그랬다니까. 근데 얼마나 마음이 싱숭생숭한지 알아?
어.
한 번은 그렇게 막 이렇게 연애를 하고 새벽, 원래 우리 집은 9시 반까지 들어와야 되거든.
맞아, 10시 전까지 들어가야 돼.
9시 반 이후에 들어오면 우리 엄마인데 나 빨리 망치 얻어맞거든.
응. 응.
그러니까 9시 반까지 연애하다가 막 숨차게 집에 들어왔는데 논두렁에서 둘이서 이렇게 볏집이 있는데 거기서 둘이서 이렇게 하고 얘기를 나누다가 들어온데 오다가 어디 빠져가지고 내가 신발 감탕에 젖었단 말이야. 내 동생들. 너희는 어디 가서 연애했길래 신발에 흙이 가득 묻어서 들어왔다. 너희는 논두렁 뛰어다니면서 연애하니? 내 동생이 날 놀래주느라 그러는 거야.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야, 정말. 그래서 그 군인하고는 어떻게 해가지고 보냈어?
보냈지. 보냈는데 매일 오는 거야.
아쉬운 마음. 야, 정열이 진짜 대박이다.
매일.
매일 싫다는데?
울지 않니?
매일 오는 거야.
그 사람?
스토커다, 스토커. 신고하지.
어?
아니야. 북한에 스토커 없어.
매일 오는 거야. 매일 와가지고 그냥 우리 고모랑 고모부랑 푹푹 삶아놓는 거야.
뇌물로?
<laughs> 우리 고모부터 술 좋아하거든.
엄마 술까지 또.
와. 술도 가져오고, 뭐, 이제 사탕 과자, 그 호위 사령부에는 그 뭐가 많이 나오더라고. 물자, 공급이 잘 되거든.
담배, 술, 공급.
그래가지고 뭐, 거기 있는 뭐 간식이요, 쌀이요, 술이요, 뭐, 계속.
군인들에게 줘야 될 거를 그 여자친구한테 다 그렇게 빼돌리고 있는 거구나.
그래. 그 우리 고모네 집에 계속 날라다니는 거야. 근데 우리 고모는 너무 좋다고. <laughs>
평양 여자 사귀어가지고 평양에 떨어질까 했어.
아니야, 걔 평양이야.
아, 평양이야?
평양이야?
어, 평양이야.
평양이야?
어.
아, 평양인데 너한테 빠졌구나. 이렇게 곱게 생겼으니까 빠지지 않을 수가 없지.
와. 평양인데 아빠가 이제 무슨 약간 이제 좀 센 간부급이더라고. 장관급 같은 거.
그 남자 사귀지. 첫 번째 남자보다 낫다야.
군관. 응.
그럼 마지막에 탈북하기 전에 사귀다가 마지막 정리를 못하고 온 남자친구는 없어?
어? 그 정리 못한 거야.
그 사람인 거야?
군대, 군인을.
군인을 중립 못하고 온 거지.
그 큰일을 정리 못하고.
정리를 못한 거지.
생각 안 났어, 여기 한국에 와서?
아니, 그렇게까지 가깝게 안 사귀어가지고, 할 수 없이 만나는 정도였으니까.
생각 안 났어? 어, 어, 음,
왜냐면 내가 상처를 받았으니까 정을 주지 말자, 마음을 주지 말자, 뭐 이런 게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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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암튼. 네, 그랬잖아. 사람, 남자의 신뢰가 떨어졌었잖아. 근데 우리 고모부와 고모가 너무 좋다니까. 이거 얼마나 많이 삶았겠어. 매일 왔으니까.
음.
그러니까 나는 고모와 고모부의 뭔가 그 체면?
좋았겠다. 체면 세워주려고.
뭔가 얼굴을 봐가지고 이제 마지못해 끌려서 뭐 대동강 유보도 <laughs> 볼링관 뭐 노래방 막 이러면서 <laughs> 이제 다닌 거지.
한번 산책해주고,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여자의 마음을 있잖아.
음.
몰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왔는데 좀 미안하더라.